서초동에서 법무사를 하고 있는 김철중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돈 받아 드리는 방법인 강제집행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크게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그리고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 유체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 있는데요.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는 부동산 강제경매와 임의경매 신청이 있어요. 강제경매는 우리가 공정경서라든지 판결, 소송해가지고 승소 판결 얻어가지고 이런 집행 권한이 있어가지고 집행문을 첨부해서 송달확정 받아가지고 그 강제 경매를 넣어서 돈을 받는 방법이 있고요. 임의경매는 건저당권을 설정해갖고 건저당권에 의해서 경매를 신청하는 것을 말해요. 자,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은 먼저 부동산 경매 신청서를 제출하고 비용을 예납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있는 부동산 다 관할 법원은 부동산 소재지의 관할 법원인데 저는 전자신청으로 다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감정료, 경매 수수료, 송달료 이런 것을 예납을 합니다. 신청서가 접수되면 신청서와 첨부서류 등을 검토하여 경매 개시 결정을 합니다. 경매 개시 결정이 되면 법원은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를 촉탁하고요. 촉탁에 의한 등기예요. 그리고 채무자에게 경매 개시 결정 정본을 송달해요. 집행관은 경매 부동산의 현황을 조사하고 감정인은 경매 부동산을 평가합니다. 법원은 매각기일을 지정하고 이를 공고해요. 매각기일에 경매가 진행되며 최고가 입찰인이 있으면 매각기일로부터 7일 이내 매각 허가 결정이 돼요. 이제 이때 매각 허가 결정되면 이제 불허할 때는 매각 불허가 신청이라든지 여러 가지 집행이의 신청이라든지 여러 가지 나중에 매각 허가가 되면 경매 취소 신청부터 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최고가 매수인은 법원이 정한 기일 내에 매각 대금을 납입해야 하며 채권자는 매각 대금으로 채권을 변제받게 됩니다. 그리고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이 있는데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은 채권자는 압류와 동시에 추심, 전부 등을 같이 신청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므로 채권 압류 및 추심, 채권 압류 및 전부 등의 신청서를 관할 법원에 제출해요. 이거는 그 판결문 첨부해가지고 동사무소 가면 초본을 발급해 주는데 채무자의 주소시 보통 재판적이 관할 법원이에요. 그리고 신청서가 접수되면 신청서와 첨부서류 등을 심리해요. 법원은 제3채무자 및 채무자에게 채권 압류 추심 전부 명령 등을 송달하고요. 제3채무자에게 압류 명령이 송달되면 채무자에 대한 지급이 금지돼요. 채권자는 추심명령, 전부명령 등을 통하여 제3채무자로부터 압류된 채권을 받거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을 직접 압류권자에게 이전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유체동산의 강제집행이 있는데 이거는 동산에 저 가구 같은 거, 세탁기, 냉장고, TV 이런 거에다가 압류 딱지 붙여가지고 경매 신청하는 걸 말해요. 유체동산의 강제집행은 채권자가 집행관 사무실에 비치된 강제집행 신청서를 작성해 집행관에게 제출함으로써 시작돼요. 집행관은 압류 일시를 지정하여 채권자에게 통지해요. 다른 채권 압류라든지 부동산 경매 이런 거는 전자신청이 되는데 아직까지 유체동산 강제집행은 전자가 안 되고 종이로 직접 법원에 가든지 우편으로 제출해야 돼요. 집행관은 압류물을 봉인, 보존하고 경매 일시와 장소를 공고해요. 경매기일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경락인으로 고지하고 경매대금이 납부되어 목적물을 인도해요. 채권자는 매각대금으로 채권을 변제받게 됩니다. 강제경매 신청은 강제경매의 대상이 되는 부동산에는 토지와 건물, 공장재단, 광업재단, 광업권, 어업권, 소유권 보존등기된 임목, 지상권, 자동차, 건설기계 및 항공기가 있어요. 강제경매는 채무자가 집행권원에 따른 급부 의무를 임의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 집행문이 부여된 집행권원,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부동산 등기상 전부증명서 등을 구비하여 부동산 소재지 지방법원에 경매 신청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임의경매 신청은 저당권, 질권, 전세권 등 담보물권을 설정한 후에 이행기에 채무자가 이행을 하지 않을 경우 담보권 실행을 위하여 부동산 소재지 지방법원에 담보권을 증명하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및 설정계약서 등을 첨부하여 경매 신청을 하는 것을 말해요. 이제 임의경매는 집행권이 필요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거 말고는 강제경매와 비슷합니다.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 요 화면에 보시는 거는 오늘 채권 압류 추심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재산명시 신청했던 거고요. 자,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 채무자가 제3채무자에게 가지는 금전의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채권을 말한다고 했죠. 통상 압류의 대상이 되는 채권의 종류에는 매매대금, 대여금, 급료, 임대차 보증금, 도급대금, 공탁금, 출급청구권, 전화설비비, 예금채권 등이 있어요. 저는 이런 채권 압류 추심, 동산, 유체동산 경매, 재산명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돈을 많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대기업도 10년 이상 거래하고 있고 개인들도 수많은 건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돈 받아주더라도 성공보수라든지 일체의 금전을 지급받지 않고 단지 법조치 비용만 받고 강제집행만 해서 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효성 면에서 참 좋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김철중 법무사였습니다.